칠십 대 이상 어르신을 위한 약한 심장을 튼튼하게 하는 여섯 가지 생활법. 첫 번째, 숨차지 않을 정도의 느린 걷기부터 시작하세요. 매일 십 분 걷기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보세요. 하루 두 번 아침과 오후에 나누어 걷는 것도 좋아요. 실내에서도 한자리에 오래 앉아있지 마시고 자주 몸을 움직이세요. 걷기가 힘드시면 의자에 앉아서 팔다리 들기 운동도 효과적입니다. 예를 들면 발끝 들어올리기, 팔 돌리기, 어깨 으쓱이기 등. 두 번째, 심장에 좋은 식단은 싱겁고 부드럽게 짜지 않게 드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식사는 하루 세 끼를 일정하게 과식 없이 하세요. 추천 음식은 고등어, 연어, 들기름, 올리브유는 심장을 보호합니다. 바나나, 호박, 고구마, 두부, 시금치는 칼륨이 풍부합니다. 잡곡밥, 귀리죽, 삶은 채소는 섬유질이 풍부합니다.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. 젓갈, 햄, 소시지, 국물류 라면, 곰탕 등 튀김, 반찬 많은 외식은 피해야 합니다. 입에 짜게 느껴지면 이미 너무 짠 거예요. 세 번째, 물을 자주 조금씩 드세요. 심장이 약하면 물을 한꺼번에 많이 마시는 건 위험할 수 있어요. 갈증 나기 전에 하루 여섯 컵에서 여덟 컵을 조금씩 나눠서 마시세요. 밤에는 수분 섭취를 줄이기, 밤중 화장실 예방에도 좋아요. 네 번째, 낮잠은 짧게, 밤잠은 규칙적으로 하세요. 낮에 오래 주무시면 밤에 잠이 안 와서 심장에 더 피로가 쌓입니다. 낮잠은 삼십 분 이내, 밤에는 정해진 시간에 취침하세요. 다섯 번째, 불안, 걱정은 심장의 제일 큰 적입니다. 혼자 있는 시간이 많으면 걱정이 많아져 심장 박동도 불안정해질 수 있어요. 같은 연령대 친구들과 수다, 취미, 가벼운 활동이 심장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. 좋아하는 음악 듣기, 예쁜 꽃 화분 키우기, 일기 쓰기 등 마음 편한 활동을 매일 하세요. 여섯 번째, 정기적인 병원 방문, 약 복용은 필수입니다. 증상이 없어도 심장 검사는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 정기적으로 받으세요. 약은 기억이 안 날 때를 대비해 약통이나 알림을 활용하면 좋습니다. 어르신께 드리는 한마디. 심장은 약해도 마음은 강하십니다. 오늘 오 분만 움직여도 내일 더 편해지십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